지난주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야곱의 찬란한 패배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야곱처럼 저는 하나님의 찾아오심을 깨닫지 못했고 문제 앞에서 두려움에만 갇혀서 어떻게든 제가 가진 힘으로 이겨보려고 노력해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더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최근 저는 일터에서 학부모님과의 갈등으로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그 위기 앞에 저의 본성이 나온 것 같아 스스로 많이 놀랐습니다. 힘들어하던 중에 지난주에 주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니 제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지 방향을 알게 하셨습니다. 제 감정과 욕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로 결심하고 갈등을 겪었던 그분께 먼저 연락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엔 찬란한 결과를 주실 것을 믿고 기다렸더니 결국 어제 그분으로부터 연락을 받았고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귀한 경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